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땅앤 농막 인사드립니다. 항공 촬영 승인 후 촬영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포동리의 땅을 개인 사정으로 급매매하는 영상입니다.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수원 보호지역이라 유해시설, 혐오시설 하나 없는 청정지역으로 머무는 자체가 힐링이 되고 치유가 되는 곳입니다. 또한 횡성호수가 내 정원처럼 느껴지는 곳으로 내 땅 주변으론 둘레길, 산책로 등이 있어 활용 가치가 좋은 땅입니다. 해발 오백사십오 미터의 구리봉 남쪽 끝자락에 위치한 토지로 이 차선 간선도로인 아스콘 포장도로에서 약 팔십 미터에 가까운 거리에 있고 버스 정류장에서도 약 일 분 거리에 위치한 곳으로 접근하기 편리한 곳입니다. 완만하게 경사진 타원형의 토지로 횡성호수를 바라보는 동향의 토지, 열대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정겨운 산촌마을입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이죠. 특히 동향의 토지라서 아침을 맞이하며 보는 횡성호의 물안개는 그림처럼 아름답고 이곳 횡성호수길은 전체 여섯 개 구간 중 호수를 제일 가까이에서 맞이하고 제일 인기 있는 제오 구간인 가족길은 여유롭게 주변 풍광을 즐기며 둘러볼 수 있는 곳으로 문체부에서 선정한 열린 관광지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가족 쉼터로도 소문난 곳입니다. 여러 곳의 산장과 펜션, 그리고 전망 좋은 카페 등 호수와 어우러진 곳이 많은 곳으로 산책하기 좋은 곳입니다. 볼거리와 놀거리, 먹거리도 많은 곳으로 호반 관광지로 각광받고 있는 곳이죠. 비록 내 땅은 약간 낮은 위치에 있는 토지로 호수가 보일 듯 말 듯하나 약간의 흙을 메워서 사용하시면 호수 조망이 잘 나올 듯합니다. 특히 내 땅은 해발 이백오십 미터의 낮은 야산이 뒤쪽에서 받쳐주고 있어 뒷산을 이용한 산책로나 등산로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여섯 개 코스의 호수길을 이용한 힐링과 치유, 그리고 뒷산을 이용한 산책과 등산은 자연 그대로의 힐링, 치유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내 땅에서 약 이 킬로미터 지점에는 가족 단위의 나들이 명소로 유명한 횡성 자연휴양림이 있는 곳으로 예로부터 왕실의 휴양지로 널리 알려져 있어 많은 이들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특히 계곡을 따라 있는 원시림과 조림소목 사이로 난 산책로와 등산로, 약수터 등은 산림욕과 도시의 찌든 피로를 말끔히 씻기에 좋은 곳입니다. 또한 내 땅 북쪽으론 횡성의 자랑, 갑천면의 자랑인 어답산 또한 주변에 있는 곳으로 임금도 머물렀던 청정계곡이 있는 국민휴양관광지입니다.
그리고 어답산을 끼고 굽이굽이 흐르는 산세 깊은 곳에서 흐르는 병지방 계곡물은 맑고 깨끗하여 명경지수라 마음을 깨끗하게 정화시킬 수 있는 곳으로 풍부한 자연환경을 가진 좋은 곳이죠. 이곳의 소재지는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포동리에 위치해 있고 지목은 전, 면적은 도로지분 스물여덟 평을 포함한 총 이백사십일 평으로 용도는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인 생산관리지역으로 이백 평대의 토지를 매입하여 백 평 정도 전용을 받으면 바닥평수 스무 평짜리 건물을 올릴 수 있으며 나머지 백여 평을 텃밭이나 주차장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토지 주변이 조용하고 한적한 곳으로 이곳 매물인 토지는 작은 평수인 이백 평대로 수요가 많으나 공급은 잘 안되어서 귀한 평수로 가격대가 아주 좋은 편입니다. 서울, 수도권에서 가깝고 한 시간 삼십 분대로 접근이 용이하여 교통 편의성 또한 좋은 곳으로 전원생활이나 주말농장, 세컨하우스, 주말 농막 부지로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자연환경과 함께하며 전원생활을 즐겨보세요. 조용하고 한적한 귀한 땅으로 지주님의 개인 사정으로 나온 급매물이오니 빠른 검토 부탁드립니다. 매매가는 육천삼백만 원으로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고 소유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상담 문의는 영상 상단에 전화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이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곳으로 오시는 길은 남양주 화도 아이씨에서 약 한 시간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중앙고속도로 횡성 아이씨에선 약 이십 분이 소요되는 곳으로 서울 수도권에서 두 시간 되면 넉넉히 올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갑천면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곳까진 오 분여 거리로 교통 편의성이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 행정복지센터 주변에는 초, 중, 고등학교와 농협, 하나로마트, 파출소 등이 있으며 구리봉 작은 도서관이 있어 생활 편의성이 좋은 곳입니다. 유익한 정보들이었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